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식보감티비입니다. 건강을 위해 영양제를 챙겨 먹는 것은 이제 더 이상 선택이 아닌 필수의 시대에 살고 있는데요. 비타민과 칼슘제는 기본 중에 기본이고 혈관에 좋다는 오메가쓰리, 염증에 효과가 있다는 화분이나 프로폴리스 등 적게는 한두 가지부터 많게는 다섯 가지 이상의 영양제를 챙겨 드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서 챙겨 먹는 강황 가루라든가 녹차가루, 인삼이나 도라지 같은 것들도 다 따지고 보면 일종의 영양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영양제는 따로 처방을 받고 먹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건강을 생각해서 먹는 영양제가 오히려 독이 되는 경우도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반대로 함께 먹으면 그 효과를 두 배 이상 볼 수 있는 영양제들도 있는데요. 오늘은 신장을 망가뜨릴 수 있는 영양제와 같이 먹으면 더욱 좋은 시너지 효과를 보여준다는 영양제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백질 보충제. 다이어트와 몸짱 만들기 같은 유행으로 탄수화물을 제한하고 단백질 위주의 식사를 하는 사람이 많이 늘고 있습니다. 단백질은 적정량을 먹는 경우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지만 농축된 단백질을 한꺼번에 많이 복용하면 신장에 과도한 피로감을 줄 수 있는데요. 단백질을 과도하게 섭취하는 사람들의 신장 기능이 좋지 않고 통풍 등이 오는 것도 바로 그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단백질의 하루 권장량은 몸무게 일 킬로그램당 일 그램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근육을 키운다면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오 그램 정도까지 섭취해도 되지만 이 이상을 한 번에 먹는 것보다는 하루 중 몇 번에 걸쳐서 천천히 나눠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칼슘 영양제. 나이를 먹어갈수록 뼈 건강이 걱정되기 때문에 칼슘 영양제를 따로 복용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칼슘은 세포의 재생 속도를 조절해서 젊고 건강한 세포가 빠르게 생기도록 돕는 기능이 있습니다. 따라서 칼슘이 부족할 경우 새로운 세포가 빨리 생겨나지 못하게 되면서 피부가 약해지고 건조해질 수 있습니다. 피부에 유분이 너무 적은 경우 쉽게 건조해지고 외부 자극에도 예민해지기 때문에 피부 노화와 손상이 촉진되게 되는데요. 칼슘은 이러한 피부의 유분막을 형성해 피부 보습 상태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효능이 있는 칼슘이지만 칼슘과 철분을 함께 섭취하는 경우 흡수되는 통로가 같기 때문에 그 흡수율이 상당히 떨어진다고 합니다. 따라서 칼슘과 철분 영양제를 함께 먹고 있는 분들이라면 식사 전 공복에는 철분제를 먼저 드시고 칼슘은 식사 후에 드시는 것이 더 좋다고 합니다. 세 번째, 게르마늄과 크롬.
게르마늄은 면역 조절과 항산화 작용을 하는 광물 성분으로 게르마늄이란 이름이 낯선 분들도 게르마늄 건강 팔찌하면 다들 아신다고 고개를 끄덕이실 텐데요. 그런데 게르마늄의 화학적 독성은 신장뿐 아니라 간과 신경 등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논문이 발표되면서 단기간 저용량이라도 절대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게르마늄은 부작용이 생길 수 있는 것에 비해 인체에 꼭 필요한 영양소가 아니기 때문에 굳이 신장에 해가 될까 걱정을 하면서까지 섭취할 필요는 없습니다. 크롬 또한 비슷한데요. 크롬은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알려지면서 다이어트용과 당뇨 영양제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크롬은 적정량을 복용하면 괜찮지만 권장량의 열 배 이상으로 섭취하면 신독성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특히 관절염이나 감기약에는 크롬의 흡수를 촉진할 수 있는 성분이 들어있으므로 장기적으로 병원약을 먹을 때에는 상담을 통해 꼭 용량을 조절하고 드셔야 합니다. 네 번째, 비타민씨. 비타민씨는 체내에서 항산화 물질로 작용을 하고 콜라겐을 형성하는 등 여러 가지 효능이 있지만 포유동물이나 식물과 달리 사람은 체내에서 생성하지 못하기 때문에 식품이나 영양제를 통해 섭취해야 하는 필수 영양소입니다. 하지만 비타민씨의 하루 권장량은 약 천 밀리그램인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를 넘어서 과도하게 섭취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비타민씨를 과다 섭취할 경우 흡수율이 낮아지는 것은 물론 소변을 통해 많은 양이 배출되기도 하는데요. 특히나 신장 기능이 떨어지는 사람들의 경우 비타민씨의 과다한 섭취가 신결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적정량을 넘어선 과도한 비타민씨는 결석을 만드는 요인 중 하나인 수산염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이 수산이 신장 결석을 유발하는 아주 중요한 인자입니다. 실제 수산 결석이 있었던 사람이 비타민씨를 천 밀리그램 이상 복용할 경우 재발 확률이 사십 퍼센트가량 증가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따라서 이미 신장 결석이 있거나 위염이나 속쓰림 같은 증상이 있는 분들은 고용량 비타민씨 영양제 섭취를 피하고 식사 후에 소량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오메가쓰리와 혈액응고 억제제. 마지막 다섯 번째는 바로 오메가쓰리와 혈액응고 억제제입니다. 협심증이나 심근경색 치료 시 먹는 아스피린, 와파린과 같은 혈액응고 억제제는 오메가쓰리와 만나면 혈액이 지나치게 묽어질 수 있는데요. 물론 이미 심장 관련 질환이 있어서 병원약을 먹고 계신 분들 중에선 오메가쓰리를 함께 처방받아서 같이 복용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는 혈액이 반드시 묽어야 하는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미 혈관이 좁아져 있어서 혈액 흐름이 원활하지 못한 환자분들이 많기 때문에 혈전 예방과 혈액 흐름을 위해 일부러 피를 묽게 만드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분들이라면 오메가쓰리와 혈액응고 억제제를 절대 같이 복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 오메가쓰리와 같이 먹으면 좋은 영양제는 뭐가 있을까요? 바로 비타민 E와 함께 드시면 되는데요. 불포화 지방산인 오메가쓰리는 혈액순환 개선과 노화 방지에 뛰어난 효과가 있지만 몸속에 들어가 산화되면 오히려 포화 지방산이 되면서 노화 방지 효과가 사라질 수 있습니다. 이때 항산화 효과가 좋은 비타민 E를 함께 먹어주면 오메가쓰리의 산화를 막는 데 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오메가쓰리와 비타민 E를 함께 드시면 아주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비타민 E가 많으면서 우리 주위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음식으론 참깨가 있으며 아몬드와 호두 같은 견과류에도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오늘은 무턱대고 함부로 먹었다간 신장을 망가뜨리고 오히려 몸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는 영양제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드리는 음식보감이었습니다. 오늘도 우리 구독자님들의 건강한 하루를 기원합니다.